고생했어, 소금이.
배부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어때?
고소한 맛?
어.
고소한 맛?
아버지 저거 한 입 먹어봐도 돼요?
마셔봐. 무시했어.
아, 무시당했어.
아니야, 이거는 못 들었어.
아, 그래? 아버지 저 한 입 먹어봐도 돼요?
어?
먹어보고 싶대.
이거?
어.
어.
먹어봐.
바닐라 라떼랑 비교했을 때.
틀려.
어, 이거 먹어봤는데?
틀려?
아, 아버님 천마차 드셔보셨어요?
어?
천마차?
어?
어.
천마차 그 맛이잖아요? 네, 뮤지컬처럼 핫팩실 그 맛이네. 천마차 맛이다. 어.
짠. 성도 여기서 이제 단맛을
어, 사람 많다.
<laughs> 너무 웃기다. 내시경. 아직.
저거 보여.
할롱. 언니를 위해 열심히 동영상을 찍고 있는 나. 장하다. 장하다. <laughs> 끝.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광주 송정, 광주 송정역에 도착합니다.
없어.
찾으면 안 돼.
아니, 처음.
비싸.
아니, 구할 수가 없어.
약간 이태원 가봤어 언니?
그런 거는 인사동 이런데 아니면 이태원, 가구거리.
언니 거기 가면은 다시는 앤틱 소리 안 나와. 천만 천만 원이 기본이야.
비싸서?
우와, 크다. 우와, 이건 뭐야?
홍차랑 요거는 발사믹이야.
아,
근데 팔 년 숙성됐다.
맛있는 거네.
오! 완전 완전 와.
우와, 피치야.
나랑 나랑 느낌 다르지 언니랑?
어. 누구 만날 때마다 해줘야 되나?
우리 달라. 천안 사람들한테는 주지 않아.
여,
<laughs>
지방 사는 사람 나밖에 없지 않아?
아니 다른 지역 갈 때는 주지. 서울 사람 만나던 언니는 핏줄이 충청도잖아. 언니 잊으면 안 돼. 우리의 그 근본을.
근데 난 태어난 건 수원인데?
아, 수원 사람이지.
그러면 수원이지.
아, 이건 자꾸 충청도 숟가락 얹으려 그래.
왜? 시골은 조치원이잖아. 정갈한 그 자체. 대박. 이거 실화야? 우와, 신기하다.
음. 근데 처음에 이거 자르기 너무 힘든 거야.
응.
다 부셔먹었잖아. 자체가 안 이렇게 떡이가. 맛있게 드세요.
아!
이게 똑같이 말려도 어떤 건 너무 이렇게 많이 말리고 어떤 건 좀 약간 말캉하게 말리고.
수분 잡기가 힘들구나 이거.
음. 한 박스인데 이거 두 개 나왔어.
너무 맛있어 언니 이거. 이 정성을 먹어도 돼 계속? <laughs>
여기 나와. 나와.
겁나.
절미야, 이리 와.
아이고, 신나. 아유, 시원해. 절미 안녕.
어, 나 같은 사람 많다고.
저긴 시원하니까 많겠지.
아이 그렇게 시원하지도 않아 저기는. 창문 열려.
어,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어? 마을은 안 들어갔어?
그, 어?
마을은 안 들어갔어?
어. 와, 이거 완전.
아니 여기서 또 더 들어가는 거야?
아이고, 진짜.
분탕에서 구워가지고 부드럽지만 단단한 식감을 만들어내는 건데 그게 초콜릿 단단함 그걸 때문일 거야.
음, 음.
저거는 그냥 크림치즈 수준 아니야?
완전 치즈케이크.
그래, 맞아.
너무 예뻐. 안녕. 김성아. <laughs> 이그.